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이제 사월이 됐는데 밖에 많이 못 다니실 것 같아서 요즘 밖에 꽃이 많이 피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우리 꽃을 심어 볼 건데 오늘 심을 꽃 이름은 목 마가렛입니다. 목 마가렛. 마가렛인데 줄기가 나무처럼 자란다고 해서 목 마가렛이에요. 쑥갓꽃처럼 생겼는데 일 년 내내 피지는 않지만 봄에는 계속 피고 지고 하니까 봄을 잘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저랑 같이 한번 예쁘게 심어 보실게요. 자, 이제 재료를 받으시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얘를 그대로 꺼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나씩. 이 안에 너무 다양한 재료가 있어서 작은 재료들도 있고 이래서 순서대로 잘 꺼내셔야 됩니다. 눈알이 없어지면 더 받으실 수가 없으시니까 이대로 꺼내 놓으세요. 자, 이렇게 꺼내시면 이 안에 이끼처럼 되어 있는 게 있어요. 얘가 수태라는 건데 요거를 물에다가 먼저 담가 주셔야 돼요. 그래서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그릇에다가 물을 이렇게 조금만 담아서 준비를 해주세요. 그거하고 가위 요 두 개만 먼저 준비를 해주시고 이렇게 수태를 요 안에다가 넣어주세요. 그래서 물을 먹을 수 있게. 얘가 지금 바짝 말라 있는 상태인데 물을 먹고 나면 부드러워져요. 그래서 요걸로 우리가 음, 토피어리를 만들 거예요. 토피어리. 그래서 얘가 부드러워질 때까지 이렇게 만져주시면 됩니다. 억지로 찢지는 마세요. 저는 좀 지금 시간이 없는 것 같아서 이렇게 빨리 하고 싶어서 하는데 그냥 이렇게 담가 놓으시면 저절로 불려 부러져요. 이렇게 주물러 주시면 더 좋고요. 나물 묻히는 것처럼 이렇게 이렇게 하시다 보면 얘가 부드러워서 아까는 뻣뻣했지만 지금은 이렇게 부드러워졌거든요. 이렇게 자, 보이시죠? 보이시죠? 네. 그래서 이렇게 됐으면 얘를 부드러워졌어요. 그러면 물을 살짝만 짜주세요. 물이 흐르지 않을 정도로만, 이 정도로. 아주 세게 누르면 물이 나오는데 물이 나, 살짝 짰을 때 나오지 않을 정도로만 이렇게 짜주시고 한쪽 옆으로 놔주세요.
자, 자, 여기까지 되셨죠? 그러면 재료들 중에서 요 흙을 열어주시면 됩니다. 봉지에 있는 흙을. 요것도 섞지 마시고 그대로 열어주세요. 그럼 요 안에 지금 여러 가지 흙이 들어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하얀 거 동글동글한 알갱이들, 알맹이들이 보이거든요. 얘는 음, 통풍을 좋게 하는 거예요. 요 안에서. 왜냐면 이 흙에는 벌레나 지렁이가 없기 때문에 벌레나 지렁이가 기어다니면서 해줄 수 있는 역할을 요 하얀 흙이 대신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요 안에 보시면 요렇게 덩어리들이 있어요. 얘는 이끼인데 음, 양분도 주고 물을 자주 주지 않아도 되게 해주는 흙이에요. 피트모스라는 흙인데 얘를 우리가 물에다 불려줄 거예요. 먼저. 그래서 요 흙 중에서 요 피트모스만 먼저 골라서 흙에다 넣어주세요. 물에다 넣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넣으시고 얘도 먼저 물을 먹여주시는 거예요. 얘도 물을 먹는데 좀 시간이 필요합니다. 저절로 뭐 이렇게 누르지 않아도 얘도 저절로 물을 먹어요. 시간이 지나면. 지금 덩어리인데 저절로 풀어지고요. 얘도. 이 피트모스라는 흙은 우리나라에는 없어요. 그래서 캐나다나 뉴질랜드 이런 곳에서 수입을 해오는 흙인데 여러분 드시는 과일 중에 블루베리, 블루베리가 요 흙에서만 잘 자라기 때문에 이 흙을 블루베리 나무 위에다 덮어주기도 해요. 그래서 블루베리라는 과일이 좀 비쌉니다. 이 흙이 비싸기 때문에. 이 흙을 이렇게 아직 조금 더 불어야 되는데 요 한 다, 하고 난 다음에는 요 흙을 한번 좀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반짝반짝하는 흙 보이시죠? 요런 거, 금가루 같이 생긴 거. 얘는 질석을 뻥튀기 했어요. 그래서 물을 잘 갖고 있는 흙이에요. 물을 자주 주지 않으셔도 되게 하는 흙이고, 요 아까 하얀 거는 통풍이 잘 되게 하는 흙. 얘는 펄라이트, 펄라이트라는 흙이고요. 요 안에 상토도 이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심는 목마가렛이 물 빠지는 게 아주 중요해요. 그래서 여기 제가 모래를 넣었어요. 마사토. 마사토라고 하는 모래도 넣었습니다. 그래서 상토, 질석, 펄라이트, 피트모스, 마사토가 요 안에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요거를 다 같이 이제 넣겠습니까? 넣겠습니다. 피트모스가 다 불었다 싶으시면 그때 넣으시면 돼요. 넣고 섞겠습니다. 비빔밥 만드는 것처럼. 이렇게.
저는 이렇게 숟가락이 있어서 이렇게 숟가락으로 하는데 없으시면 손으로 하셔도 돼요. 촉감도 좀 한번 이렇게 느껴보세요. 냄새도 맡아보세요. 흙냄새. 냄새 맡으시고 뭐가 생각나는지 한번 가족들끼리 얘기도 해보시고요. 자, 이렇게 섞으셔가지고 물이 섞으신 다음에 주먹에다가 흙을 넣으시고 얘를 꼭 쥐어보세요. 꼭 쥐었을 때 이쪽으로 물이 줄, 뚝뚝뚝 떨어진다, 막 줄줄줄 흐른다 그러면 물이 너무 많은 거고요. 얘가 쥐었다가 놨을 때 흙이 풀어진다 그러면 부족한 거예요. 이렇게 쥐었다 놨을 때 송편 빚을 때처럼 모양이 그대로 있으면 됩니다. 예. 그러면 수분이 적당한 거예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쥐었다가 폈을 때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고 그대로 있으면 수분이 적당한 겁니다. 자, 여기까지 됐으면 이제 우리가 흙 준비가 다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흙을 넣어 볼게요. 자, 거기 보시면 재료 중에서 철사가 있고요. 망이 있어요. 근데 그 철사가 은색 철사가 있고 구리색 철사가 있어요. 은색 철사는 나중에 토피어리 할 때 사용할 거고 구리 철사를 먼저 사용할게요. 화분 밑에 보면 구멍이 있어요. 여기 물 빠지는 구멍을 만들어 놓은 건데 흙도 빠질까봐 요 망으로 막을 거예요. 근데 얘가 움직이면 불편하니까 이걸로 고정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철사를 반으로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요 구부린 철사를 망의 가운데에다가 넣어서 각각 다른 칸에 바로 옆 칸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끝까지 잡아당겨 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만든 거를 화분 안쪽에다가 넣으시고 안쪽에서는 손으로 눌러주시면서 이렇게, 네. 그리고 바깥쪽에서 하나는 위로, 하나는 아래로 이렇게 벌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하나는 오른쪽, 하나는 왼쪽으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런 모양으로. 집에서 다른 화분 심으실 때 이게 없으시면 양파만 깔으셔도 돼요. 흙만 안 빠지면 되니까. 자, 여기까지 되셨죠? 그러면 화분에다가 흙을 한 주먹만 요만큼만 넣어주세요. 화분에 한 이, 삼 센티미터만 깔릴 정도로 넣어주시고 식물을 이제 옮겨 심겠습니다. 화분 밑에 보시면 뿌리가 보이죠? 이렇게 뿌리가 보이면 큰 화분에다 옮겨줄 때가 됐다는 뜻이고, 뿌리가 나와 있는 걸 사셔야 건강한 식물이에요. 여기서 잘 자랐다는 뜻이니까 혹시 다른 꽃집에 가서 식물을 사시더라도 밑으로 이렇게 뿌리가 나온 걸 사시면 됩니다.
얘를 이제 꺼내 볼게요. 두 손으로 잡으시고 얘를 이렇게 눌러주세요. 그리고 옆으로 돌려서 또 눌러주시고 흙을 좀 부드럽게 하고 요 화분 가장자리에 붙어있는 뿌리들을 떼어내는 거예요. 빼, 빼기 쉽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자, 이렇게 하셨으면 기울이시고요. 이렇게 한 손으로는 식물을 받치세요. 그리고 이쪽 손으로는 누르면서 이쪽 손은 위로 빼시면 돼요. 이렇게 빼시고 그대로 넣으세요. 높이는 요 정도로 하시면 돼요. 이거보다 더 높이 올라왔다 그럼 밑에 흙을 좀 빼셔야 되고, 너무 밑으로 들어갔다 하면은 밑에다 흙을 좀 채우셔야 됩니다. 요 정도로 하시고 요 가장자리에다가 이제 흙을 채워주시면 돼요. 이렇게 뒤쪽부터 채우시는 게 편합니다. 얼마큼 채우시냐면 요 목 마가렛에 흙이 있는 만큼만, 여기까지만 채우시면 돼요. 이렇게 채우시면서 살짝 살짝 누르시면서, 그리고 한 곳만 다 먼저 채우시는 게 아니라 얘를 돌려가면서 채우셔야 얘가 삐뚤어지지 않아요. 이렇게 하시고 손으로 한번 이렇게 눌러주시고, 그러면 이렇게 공간이 보이거든요. 여기다가 또 채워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하시고 흙이 들어갔다 싶으면 이렇게 털어주시면 돼요. 탁탁 쳐주시면 비어있던 공간으로 흙이 채워지고, 요 가장자리에 있는 흙은 손으로 이렇게 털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요렇게 흙이 들어갔어요. 이렇게. 그리고 그 위에다가 이제 여기 재료 중에 이런 모래가 있어요. 요거를 위에다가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올려서 흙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채워주시면 돼요. 근데 잎이 이 속에 들어가면 말라버리니까 잎이 들어가지 않도록, 잎이 흙에 파묻히지 않도록 주의하시면 돼요.
제가 드린 거 다 넣으시면 되겠네요. 이렇게 안 보일 정도로만 하시면 심기는 완성이 됐습니다. 아까 여기 심어 있을 때보다 훨씬 예쁘죠?